안녕하세요. 6시내다육, 네, 6시내고향 유민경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쉽지 않은 여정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뭐냐면 집에 있는 라울 중에 대품이에요. 와, 이렇게 큰 아이예요. 근데 저는 사실 이것보다 더 큰 아이도 분갈이 해본 그런 여자랍니다. <laughs> 뭐 모를 때 그냥 했어요. 근데 이제 조금씩 다육 공부를 하면서부터 아, 이게 분갈이가 쉽지 않은데, 그렇지만 요 풀분에 좀 오래 머물러 있었던 아이여서 집에 있는 라울들을 예쁘게 정리해야 되는 시기가 와서 오늘은 네, 이 라울을 제가 분갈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풀분에서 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응원해 주세요. <laughs> 이 정도로 제가 이제 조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이제 농장에 가서 직접 사가지고 왔었던 화분인데, 사실 이런 느낌의 화분들이 라울처럼 좀 오래 묵어야 되는 화분들은 유행을 안 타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화분에다가 라울을 새롭게 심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어느 정도 흙을 좀, 네, 깔았습니다. 이제 자리를 좀 잡아줄게요. 자.
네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라울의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네, 많이 힘들었어요. 근데 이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. 네, 너무 집중해가지고 머리가 어지럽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큰 아이들을 분갈이 하다 보면 이렇게 잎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진짜 조금밖에 안 떨어졌네요. 네, 이렇게 큰 아이들 하면 잎이 사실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데 오늘은 아주 잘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한 라울 이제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뿌듯하여라. <laughs> 예쁜 모습 정리해 볼게요. 자, 힘들게 분갈이했던 라울이 요렇게 밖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분갈이하고 안에다 안 들여놓고 며칠 밖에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라울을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몇 번 해보니까 하겠더라고요. 네, 하지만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기회가 된다면 이런 화분하고 라울을 농장에서 직접 사셔서 심어달라고 하세요. 집에서 분갈이 하는 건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. 흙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. 네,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저는 이제 라울 따로 사고 화분을 따로 사서 농장에서 심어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서 저는 집에서 심었는데요. 여러분은 이렇게 큰 대품을 분갈이 할 때는 농장에서 분갈이 해 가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라울처럼 예쁜 다육생활 함께 하시고요. 네, 우리 라울이가 잘 자리를 잡고 건강하게 또 크기를 바랍니다. 아직은 이렇게 막 정말 사탕처럼 물들고 예뻐진 아이가 아니어서 오늘 제가 심어준 이 화분에서 3년, 5년 열심히 예쁘게 자리 잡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네요. 네, 오늘은 라울 대품, <laughs> 말도 막 꼬이고 있어. <laughs> 네, 라울 대품 분갈이 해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.